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오늘은 뭐 차이나 전기차 얘기를 할 건데, 여러분들 이거 잘 모르시고 계시죠? 이미 차이나 전기차 중국 배터리가 중국 전기차죠. 전기차 기업인 BYD가 이미 북미에, 그러니까 미국 본토에 2014년부터 진출해 있어서 계속 전기차를 팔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그 배터리 아저씨인가 뭔가 하시는 분들도 모른다고요. 이거 몰라요. 왜냐? 뭐 IRA 법안으로 뭐 중국 배터리가 뭐 미국에 못 들어간다 이렇게 말은 많지만 지금 이미 2014년부터 들어가 있고요. BYD 공장은 지금 캘리포니아 랭캐스터인가 여기에 계속 있습니다. 그래서 2014년부터 계속 BYD에서 전기 버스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얘기해 드리고요. 앞으로 왜 중국 전기차가 더 발전하고 많이 팔릴 수밖에 없는지 이 전기차 패러다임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뭐 미국 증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증시 어제 끝났는데 지금 나스닥 종합이랑 S&P 500이랑 뭐 소폭 뭐 보합이라고 봐야겠죠. 그간 너무 많이 조정을 해서 보합이었습니다. 그래서 QQQ 나스닥 100은 0.13% 마이너스, 뭐 의미 있는 변화는 아니었지만 고점 대비 다시 조금 내려온 모습이고요. 지금 SCHD도 고점 대비 뭐 10점 마이너스 10% 내려왔고, 특히나 상업부동산 이런 위기가 있으면서 리얼티인컴 리츠 ETF죠. 이게 지금 마이너스 24%입니다. 계속 못 오르고 있죠. 그래서 지금 배당은 잘 주지만 못 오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제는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3배 레버리지 SOXL은 1.21% 조금 소폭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조정을 하는 지금 상황이라서 어떻게 갈지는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문제는 뭐냐, 미국 채권, 미국 국채를 이제는 뭐 여러 나라들이 사줄 나라가 많이 없어졌다. 러시아는 계속 예전부터 팔고 있고, 중국도 지금 이제는 사주지 않고 계속 미국 국채를 처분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본도 똑같고요. 사우디도 계속 요 근래 최저치로 계속 보유량, 미국 국채 보유량을 계속 낮추고 있는데, 미국은 지금 부채를 늘리고 그 다음에 미국 국채를 팔아 먹어야 되는데 이거를 사줄 나라가 뭐 큰 손들이 보이지 않는다. 저는 이게 가장 큰 위기고요. 그렇기 때문에 10년 만기 미국채 선물 가격도 계속 내려가는 거다. 그래서 국채 투자한 분들 있잖아요. 채권이죠. 채권 ETF. 채권 ETF 투자하시는 분들은 눈물이 난다. 지금 눈물이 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에 대한 영상은 내일 제가 자세하게 찍어서 올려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지금 중국의 부동산 위기가 온다 온다 하지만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일단 예고된 위기는 그렇게 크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이렇게 부동산 위기를 지금 이렇게 띄우는 지금 목적은 뭐냐, 중국 입장에서도 이거를 이 어느 정도 부동산 이런 버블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거를 어느 정도 잡고 가겠다. 왜냐, 나중에 큰 성장을 위해서는 이 지금 작은 이런 잘못된 점을 바로 잡고 가야 다음에 또 크게 성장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부동산 가격이 너무 폭등해 버리면은 결국 설비 투자가 안 되고 공장이 안 지어지면서 일자리 창출이 힘들어집니다. 왜냐하면 중국은 제조업 국가이니까 앞으로도 더 많은 공장 부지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더 많은 설비 시설이 필요한데, 그런 거를 더 지으려고 하면은 당연히 부동산 가격이 싸야 되는데, 뭐 지방 부동산이든 지금 뭐 전국의 부동산들이 계속 가격이 올라가 버리면은 그런 투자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부동산 이런 버블이 어느 정도 잡혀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런 부동산 위기를 어느 정도 조장을 하는 것 같고, 이게 중국 내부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처리 감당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와 뭐 비슷하게 한국 부동산도 어느 정도 버블이 좀 꺼져야 나중에 또 성장 동력이 나올 텐데, 한국 부동산은 어떻게 버블이 꺼질지 조금 걱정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는 미국 채권이, 미국 국채가 왜 위기냐면 8월 22일부터 남아공에서 지금 남아공 요하네스버그에서 브릭스 정상회의가 열립니다. 근데 이 브릭스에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공을 포함한 5개국이 원래 원년 국가들인데 지금 사우스 아프리카 지금 여기서 하는 건데, 여기서 들어가는 이제 글로벌 사우스들이 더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동 국가들, 뭐 그다음에 아프리카 국가들, 뭐 나이지리아, 팔레스타인, 사우디, 뭐 세네갈, 태국, 뭐 베트남, 베네수엘라, UAE, 뭐 여러 가지 볼리비아 이런 국가들이 이제 다 브릭스에 참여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런 걸 보면은 점점 이제 탈달러화로 여러 나라들이 가고 있고, 탈달러화를 가는 중에 전기차, 특히나 리튬이나 전기차 이런 자원 부국들이 탈달러로 계속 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계속 간다고 하면은 당연히 미국 국채의 수요는 점점 더 줄어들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예전부터 제가 말씀드렸지만 미국이 그냥 요즘은 예전에 미국의 가치는 자유, 그 다음에 평등, 그 다음에 여러 경쟁 업체들이 자유롭게 경쟁할 수 있는 이런 나라였는데, 지금은 이제는 뭐 미국도 똑같이 중국처럼 규제를 하고 자기가 싫어하는 국가를 아예 제재를 해버리고 그다음에 경제 제재까지 해버리니까 여기 국가들도 달러를 그렇게 신뢰하지 못한다. 이거 달러를 너무 많이 달러에만 갖고 있으면은 우리가 나중에 제재를 받으면은 뭐 사우디도 그렇고 이란도 그렇고 뭐 팔레스타인 등등 이런 국가들이 만약에 제재를 받았었잖아요. 근데 제재를 받는다고 또 치면은 결국 살아날 구멍이 없기 때문에 분산 투자 이런 용도로도 브릭스에서 이제 이런 브릭스 회의를 하면서 이 브릭스 경제 체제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브릭스 통화가 만약에 나온다고 하면 이 통화도 보유하면서 어느 정도 달러에 대한 위험을 분산시키려고 하고 있다. 근데 이 위험의 초래는 결국은 미국이 한 것이다. 왜냐, 미국이 어떤 국가가 뭐 말을 안 듣는다면 아예 거기 통장을 묶어버리고 달러 뭐 이런 교역을 할 수 없게 묶어버리니까 미국이 이런 건 하지 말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경제권을 싹 이렇게 뭐라 해야죠? 이건 평등한 게 아니거든요. 물론 미국 입장에서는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저도 봅니다. 하지만 그 당하는 나라 입장에서는 아 이거 내가 이것까지는 좀 선을 넘은 거 아니냐 이렇게 할 수도 있을 텐데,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뭐냐면 미국 국채를 너무 많이 보유하려고 하는 이런 상황이 점점 줄어들었다. 이제 분산을 하려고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물론 달러는 지금 앞으로도 기축통화일 텐데 상대적으로 예전보다 가치가 줄어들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국채도 가격이 떨어지는 거고 예전보단 떨어지는 거고요. 물론 앞으로도 지금 국제통화는 달러일 거지만 옛날보다는 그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국채 투자하는, 채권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힘들어질 거라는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뭐 이젠 차이나 전기차 관련 뉴스를 한번 봐야겠죠. 지금 리튬이 반토막 났습니다. 가격이 반토막 났는데 1300배 주고 또 사는 이런 국가들도 생겼다. 아니 중국이 이렇게 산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리튬이 이렇게 계속 하락을 했어요. 지금 고점을 찍고 작년에 고점을 찍고 수요가 하락을 하니까 이렇게 리튬이 하락하면서 결국 차이나 전기차 구성 종목 중에 강북 리튬이랑 펜치 리튬, 천재 리튬이죠. 이게 46%, 50% 이렇게 빠지면서 차이나 전기차 하락을 거의 뭐 주도했다. 이렇게 리튬 종목들이 많이 빠져버리니까 차이나 전기차 이 ETF도 올라가지 못했거든요. 이게 이렇게 빠졌는데도 지금 리튬 광산 채굴권 있잖아요. 이거를 1600배, 1300배 이렇게 주고 산다고 합니다. 왜냐, 왜 이렇게 사냐? 이거 이유를 봤는데 앞으로 이제 리튬 수요가 늘어나고 또 리튬 가격이 오를 것 같으니까 미리미리 선침해 한다는 이런 상황으로 이렇게 중국 업체들이 산다는데 참 이게 무섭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는 지금 테슬라 관련 뉴스인데, 테슬라가 이제 독일이 아니라 멕시코 공장 있잖아요. 멕시코 공장에 이 승인을 나기 위해서 멕시코 공장 짓기 위해서 지금 멕시코 정부에 이 뭐라고 하죠? 이런 토지 이런 관련한 거를 지금 좀 변경해달라. 토지 계획 승인을 변경해줘서 이런 뭐 테슬라 기가 멕시코 공장을 짓게 해달라 이렇게 승인을 지금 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는 진짜 기가 멕시코가 지어지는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다는 기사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요새 가전 제품을 알아보고 있거든요. 가전을 지금 알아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뭐 텔레비나 세탁기 뭐 이런 거 알아보고 있었고, 그 중에 하나가 로봇 청소기를 요즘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로봇 청소기를 보고 있었는데 국내 1위가 삼성, LG가 아니라 놀랐습니다. 로보락이 1등이라고 합니다. 로보락이 어떤 회사냐면 중국 회사거든요. 중국 회사인데 지금 로봇 청소기 시장에서는 중국 기업들이 1, 2등을 하고 있습니다. 1위가 로보락이고 2위가 샤오미인데 그리고 3위가 LG전자. 그래서 쭉 기사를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4일 가격 비교 사이트 다나와가 발표한 판매량 기준 7월 로봇 청소기 점유율을 살펴보면 샤오미가 23.8% 차지하면서 1위 했고요. 그 다음에 2위는 로보락 23.5%, LG전자가 19%로 3위에 랭크됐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9.1%로 5위를 차지했고요. 1위인 샤오미, 그 다음에 2위인 로보락 모두 중국 기업으로 두 회사의 판매량 점유율을 합치면 무려 47.3%다. 그리고 제가 가전 거기 제품 보면서 삼성전자나 LG 것도 한번 뒤집어서 이렇게 봤거든요. 근데 Made in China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거죠? LG 거였는지 삼성 거였는지는 모르겠지만 Made in China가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뭐지 해서 이거 부품은 차이나 거를 쓰나 중국 거를 쓰나 이게 의심이 조금 되고 있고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중국 제품, 특히나 로봇 청소기 로보락 있잖아요. 로보락 제품은 이거 시키면은 3달 기다려야 된다고 합니다. 이거 3달이나 기다려야 된다. 이걸 주문을 하면 이만큼 밀려 있다고 하거든요. 야, 이렇게 많이 팔린다. 중국 기술이 안 좋다 이렇게 하면서 중국 못 믿는다 이렇게 하는데 왜 지금 중국의 이런 로봇 청소기는 이렇게 잘 팔릴까요? 결국은 기술력이 인정되면은 한국 시장에서 잘 팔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큰 기술력이 뭘까 보니까 이 라이더 센서랑 이 라이더랑 이 뭐라고 해야죠? 카메라 센서, 이 센서들의 기술이 중국이 좋다고 합니다. 중국이 좋기 때문에, 그리고 가성비까지 만약에 삼성이나 이런 LG가 이 제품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가격이 2배 이상 차이 날 수가 있다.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 가성비와 성능 때문에 중국 제품을 이길 수가 없다. 그러니까 소비자들도 이 중국 제품을 선택한 거다. 이게 나중에 어떤 걸로 작용할까 하면 전기차도 똑같아질 거예요. 전기차의 이 핵심이 뭘까요? 지금 중국에서는 아예 이 대형 청소 자동차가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사람이 안 타 있죠? 사람이 여기 타 있나? 사람이 안 타 있는 무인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청소차가 돌아다니고 있다고 하거든요. 이렇게 승인을 받아서 이 뭐라고 해야죠? 허가된 구역 내에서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다고 하는데, 이런 걸 볼수록 지금 중국에 모르겠어요. 전기차 기술은 뭐 현대가 훨씬 좋다 하지만 이 자율주행 이 소프트웨어 기술은 중국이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이 데이터가, 빅데이터가 10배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 돌아다니는 전기차들이 다 정보를 주고 있고, 그다음에 이 공산당의 이런 정보 활용, 그냥 뭐 공을 위해서는 뭐 개인의 이런 사생활도 침해할 수 있다 이런 정신이 있잖아요. <laughs> 공산당의 정신, 이게 나쁜 건데 이런 기술 개발에서는 또 좋게 작용할 수도 있다는 게 조금 야속하지만 뭐 어쩌겠어요. 걔네들이 그렇게 한다는데. 그래서 이런 기술이 특히나 자율주행 이런 기술은 공산당 이 중국 이쪽이 더 많이 발전할 수밖에 없다. 왜냐? 정보를 지들 맘대로 이제 뭐 개발한다는 용도로 공적인 업무라는 용도로 막 써버리니까 결국 이런 데서 중국이 더 많이 발전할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로봇 청소기도 1위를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또 하나가 비야디가 이제는 이 자율주행 기술이 계속 무서워지잖아요. 중국의 자율주행 기술은 한국보다 훨씬 좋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테슬라가 1등이고 그 다음에 중국이라고 보고 있는데, 그래서 중국의 비야디 있잖아요. 비야디가 지게차도 이제는 자율주행으로, 제가 이거 영상 올려드린 것 같은데, 사람이 없는데 이제는 자율주행으로 옮기고 날릴 수 있게 이런 거를 계속 연구하고 실험하고 그다음에 이제는 주문을 받으면서 이제 산업 현장에 투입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지금 이렇게 투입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보면은 미국은 비록 이곳에서 판매하지 않고 있지만 BYD가 지금 전기차를 판매하고 있지 않지만 지게차, 버스, 다양한 트럭, ESS 시장은 매우 큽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BYD가 들어가 있다. 이거 모르셨죠? BYD가 이미 들어가 있어요. IRA 법안 뭐든 지금 BYD가 이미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승용차 이런 부분에서도 충분히 들어갈 수가 있고, 이제 뭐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BYD가 지금 여기 CYNGN 이 기업이 있어요. 이게 아마 미국 회사인데 미국 회사랑 조인을 해서 자율주행 지게차, 전기 지게차를 지금 생산을 하고 있다. 전동 지게차를. 그래서 이게 자율주행으로 가면서 인공지능 기반으로 알아서 옮기고 알아서 이렇게 날를 수 있는 이런 제품을 계속 계속 자율주행 리프트 트럭이나 자율주행 전동 지게차나 이런 걸 계속 만들어내고 있다. 이 자동화가 한번 영상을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yngn uses our revenue from Q4 of 2022.
이렇게 보면 이게 자율주행으로 알아서 자기가 가요.
In this video, we'll highlight the significant commercial progress we've made since the start of the year.
이게 보이시죠? 자율주행으로 이렇게 가는 게 자율주행으로 갑니다. 자율주행.
Our first fully autonomous Stockchasers towing goods throughout U.S.
자율주행 이렇게 가고 있죠. 자율주행으로 이걸 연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sites.
진짜 무섭지 않나요?
We targets for both our autonomous forklift development contract with a building supplies manufacturer and also a paid development with a global heavy industry vehicle manufacturer to develop self-driving solutions for the mining industry.
이게 자율주행으로 이렇게 가는 거를. BYD 이런 전동 지게차가 자율주행으로 갑니다. 진짜 무섭죠? 이 자율주행으로 이제는 뭐 트럭까지 갈 수 있게, 그러면 이제 사람이 필요 없고 자동화가 되면서 결국 이렇게 되면은
We're excited by where we are today, but we're even more excited by where we're going.
미국에서도 인건비가 높다고 하는데 사람이 이제 필요가 없습니다.
Our focus for the rest of 2023 will be on growing our customer base and commercializing our solutions for additional vehicle types.
그럼 미국도 이제 제조업을 높일 수가 있고 이런 걸로 더 많은 부를 창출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미리미리 BYD 주식이든 테슬라 주식이든 사놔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We look forward to keeping you updated.
그래서 AI를 지금 투입을 해서 자율주행 지게차를 100대 구입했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여기 그룹이 가구산업, 목재산업을 공급을 하는 아라우코라는 이런 기업이 있나 봐요. 여기에서 지금 이 BYD 지게차 있잖아요. 지금 BYD 전동 지게차 AI 기반으로 한 이런 BYD 자동화 지게차를 뭐 100대를 구입을 해서 산업 현장에 투입하려고 하고 있다. 그래서 이거 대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으면 이런 식으로 투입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투입이 된다고 하면은 결국 여기에 들어가는 칩은 뭐가 들어갈까요? 뭐가 들어갈까요? 반도체 엔비디아가 들어가겠죠. 당연히 엔비디아가 고성능 칩이니까 엔비디아가 당연히 들어갈 겁니다. 그럼 엔비디아 주식도 테슬라랑 비슷해진다는 얘기예요. 엔비디아도 많이 팔릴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것까지 여러분들 챙겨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YD에 지금 이제는 뭐 지게차 말씀드렸잖아요. 지게차가 이미 미국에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통학버스는 뭐 아예 미국에 2014년부터 들어가 있으면서 계속 미국에 진출하고 있고요. BYD는 지금 미국의 태양광 시장에는 진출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상용차 시장에서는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포테라라는 이 전기차 버스 기업이 있었나 봐요. 근데 거기에 파산 신청으로 BYD가 이제는 미국에서 더 많은 버스 사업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더 많은 버스 사업을 확보할 것 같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전기버스 있잖아요. BYD가 미국에서 거의 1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워싱턴주에서도 지금 이런 교통 컨퍼런스 이런 데서 BYD의 전기 버스가 이렇게 선보여서 지금 11대가 추가됐고, 그 다음에 뭐 더글라스 카운티에는 총 23대의 버스를 BYD 버스, BYD 전기 버스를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지금 보면 32인승, 최대 32인승, 최대 196마일을 주행할 수 있는 이런 자율주행이 아니라 전기 버스가 나오고 있고, BYD 스쿨버스는 지금 영예로운 그린버스 어워드를 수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미국에서 이런 상도 수상을 하고 있고요. 랭캐스터에서 지금 랑캐스터라고 해야 하나? 여기에서도 지금 공장이 있고 계속 BYD 버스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속 지금 BYD 전기 스쿨버스가 캘리포니아 주변에서 계속 이렇게 사업을 넓혀가면서 이걸 공급을 하고 있다. 지금 캘리포니아 공급 스쿨버스 여기에 지금 BYD 이런 버스, 전기 버스가 계속 들어가는 이런 지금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PA Clean School Bus 기금 보조금 신청 지원을 BYD가 이용 가능해졌다. 그래서 BYD가 이제 여기 미국에서 뭐 IRA 법안으로 중국 배터리 막는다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중국 배터리 회사이자 중국 전기차 회사인 BYD는 이미 미국에 들어가서 이런 보조금까지 타내고 있다는 게 진짜 실로 놀라울 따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말씀드렸잖아요. BYD 이 버스가 이미 뭐 메릴랜드, 뭐 랭캐스터 다 들어가 있다고 이렇게 나와 있죠. 더글라스 카운티 다 미국에 서서히 다 들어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BYD에 지금 쭉 보면은 BYD는 이미 2014년부터 거의 뭐 직원이 1000명에 달하는 북미 최대 배터리 전기버스 제조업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북미 지역에서 2억 5천만 달러 이상의 투자했으며 현재 50개 이상의 도시 교통기관, 대학, 공항, 연방 및 기타 산업 및 민간 부분 버스 고객을 보유하고 있다. 진짜 BYD가 이런 식으로 계속 가고 있고요. 모든 무공해 버스는 12년 수명 동안 약 1690톤의 이산화탄소를 제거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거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BYD가 이미 캘리포니아에서는 BYD 버스가 엄청나게 다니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도 진출을 못한다는 게 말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특히나 BYD의 버스는 뭐 미국 말고도 일본에서도 지금 이렇게 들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100대, 2015년 이후부터 8년간 누계 100대를 지금 일본에서 BYD 전기버스를 도입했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쭉 보면 세이브 버스, 여기에서도 대형 EV 버스가 BYD로 노선을 개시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BYD가 지금 일본에서도 지금 세이브에서도 이 두 대의 버스가 이제는 노선을 BYD 버스가 개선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BYD가 여기에 들어가 있고요. 세이브 버스는 또한 이걸 할 거라고 합니다. BYD에 또 이 태양광 패널이 들어가면서 이제는 아예 탄소 제로로 전력을 생산해내고 버스까지 충전을 하는 시설을 갖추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또 하나 위기 때 있잖아요. 재해 때는 이게 지역 주민들의 이런 뭐라 하죠? 이런 전력을 공급할 수 있는 이런 공급 시설로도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를 도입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까지 이렇게 생각을 해내고 있구나. 이 태양광 발전 시설을 버스 여기 정류장에 도입을 하고 그 발전된 이런 전기를 그 버스에 충전하고 BYD 버스에 충전하고, 그다음에 유사시에는 이 발전량을 가지고 이제는 뭐 지역사회에 공급을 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화석연료를 아예 없애고 이런 발전으로 충전을 하고 발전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을 갖춘다고 하는데, 여기서 이 BYD의 이런 뭐 태양광 시설이나 아니면은 전기 버스가 들어간다는 걸 여러분들 눈여겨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놀랄 만한 일이 아닙니다. BYD 자회사인 핀드림도 지금 아우디에 부품을 공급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 핀드림이라는 회사는 BYD에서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아우디에도 이런 배터리를 지금 부품을 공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특히나 BYD 태양광은 완전한 공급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태양광 웨이퍼, 태양전지, 태양 모듈, 그 다음에 주거, 산업, 건물, 태양광 발전소 및 태양력, 풍력 발전소 설치, 이것까지 BYD가 다 합니다. 다 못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뭐 ESS, 배터리, 그 다음에 전기차 공급망을 다 제어를 하고 있고, 녹색 수소 뭐 에너지 분야, 그 다음에 칩 제조, AI smart grid, 더 많은 뭐 이런 장비들, 모든 장비들을 모든 면에서 헤비급으로 다 처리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 한번 사진 보실래요? 이렇게 뭐 리튬을 정제해서 생산을 하고 태양광으로 발전도 하고 이런 거를 다 뭐 전기차도 만들고 다 할 수 있는 이런 all chain 다 갖고 있는 게 BYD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BYD는 진짜 진짜 테슬라 같이 무서운 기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BYD의 수직 통합 공급망 관리는 매우 인상적이고요. 그다음에 또 BYD의 전기 모터와 지금 전기차 부품 이런 세트가 난징 공장에도 또 새로운 공장이 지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난징에서도 또 이런 공장이 지어지고 있고 어마어마하게 앞으로도 더 많이 생산량을 증설되고 발전할 것 같다는 지금 BYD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고요. 특히나 BYD는 진짜 전기 오토바이까지 또 생산을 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기 오토바이까지 지금 계속 또 2월부터 생산을 시작했다고 이렇게 시작할 거라고 나와 있는데, 이거 보면은 BYD가 이미 이 전기차 배터리 채굴부터 생산까지, 그 다음에 태양광까지 이 친환경 이 value chain을 다 갖고 있으니까, 생산 체인을 다 갖고 있으니까 어떤 것이든 다 전기차로 만들 수 있다. 전기 지게차, 전기 트럭, 전기 버스, 전기 이륜차, 전기차 다 만들 수 있는 게 BYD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BYD는 덴자 D9으로도 지금 보면은 1위 판매량을 넘어섰다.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오프로드 SUV, 그 다음에 픽업 트럭 이런 데에 이제 BYD가 도전을 해서 1위를 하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BYD가 못하는 게 뭐일까 이렇게 저는 의문이 들고요. 그 다음에 리오토가 청두 모터쇼에서 지금 MPV 차량을 공개했다고 하는데 이게 500kWh 충전하고 있고요. 800V 플랫폼을 갖고 있는 기린 배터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CATL의 배터리가 들어간다. CATL의 최신 배터리, 기린 배터리가 들어가서 한 10분 충전, 9분 30초 충전에 400km 갈 수가 있고요. 22분 충전에 600km를 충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대단하죠? 이런 식으로 충전이 될 수 있다. 이런 엄청난 이런 배터리가 들어가고 있다. 이 BYD 배터리가 들어가고 있으니까 이렇게 충전량도 5C rate 이렇게 빨리 충전할 수 있는 이런 배터리가 들어간다. 그게 CATL의 배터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이나 전기차 CATL 배터리가 들어가고 있고, 그다음에 CATL은 산시 자동차 그룹과 상용차 배터리 솔루션 개발 및 홍보를 위해 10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렇게 CATL은 여러 이런 자동차, 전기차 업체들이랑 이런 배터리 공급 계약을 체결하면서 점점 늘려가고 있다. 그래서 수소 또는 순수 배터리 구동 이런 거에 쓰이는 대형 트럭에 적합한지 이런 거를 연구하고 개발할 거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자율주행 기능 있잖아요. 이거가 진짜 중국이 한국보다 훨씬 발전돼 있고 거기에 개발을 투자를 더 많이 하고 있고 유명한 업체들도 훨씬 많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뭐 IM 모터스도 청두 모터쇼에서 NOA ADAS 탑재 모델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이 모델은 엔비디아, 여기 엔비디아 올인 칩이 또 들어간다고 합니다. 야, 진짜 엔비디아 칩은 진짜 무시 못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성공률을 보면 사람 운전보다 3.2배 안전하다고 나와 있고요. 차선 변경 성공률도 98%, 주차 성공률도 97%, 주차 공간 인식률도 99.4%가 되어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 아우디가 이 전체 플랫폼에 관심을 갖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자율주행이나 이런 스마트 운전 이런 거에 기술에서는 진짜 중국이 훨씬 앞서나가고 있고요. 앞으로 전기차가 나오면은 이 기술, 자율주행이나 smart grid, 스마트 운전 이런 기술이 가장 중요할 건데 이거에서 한국보다 더 앞서는 기업이 중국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뭐 전기차의 미래는 밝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엔 뭐 마지막 기사인 것 같은데, 지금 가장 큰 서구 시장을 제외하고 중국 풍력 터빈 제조업체는 아시아, 라틴 아메리카 이런 국가들에 계속 판매를 하고 있다. 그래서 골드윈드만 해도 중국 이외에 아시아 지역에서 2.1 기가와트시, 그 다음에 이 지역이 뭐죠? 이게 뭐의 약자인데 이 지역에서도 지금 1.2 기가와트시의 잔고를 보유하고 있다. 그래서 꾸준히 이렇게 늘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꾸준히 늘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미국 시장에서도 결국은 진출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워낙 싸고 가성비가 좋기 때문에 이 제조 능력과 이런 기술은 누가 이렇게 선보일 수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기사 말씀드렸고요. 이미 미국에는 지금 BYD가 들어가 있어서 전기 배터리나 뭐 전기 버스를 만들어 내고 있고, 전기 트럭도 만들어 내고 있고, 그다음에 byd 지게차도 만들어 내고 있다는 걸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좋은 버나드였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